스타트! 콘센트를 빼고 전원 스위치를 킵니다. 이게 작동을 하고 됐고, 그 다음에 하강. 자, 주행, 저속, 고속, 주행, 상승, 하강. 항상 출발할 때는 저속으로 출발을 해 주십시오. 전진, 그 다음에 상승. 자동차 핸들과 동일한 방법으로 좌측으로 조이스틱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좌측으로 바퀴가 회전이 되고, 우측에 있는 조이스틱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우측으로 회전을 하게 됩니다. 상승, 똑같이 주행하듯이 상승 모드, 모드에다 놓고 앞으로 조이스틱을 밀면은 상승이 되고, 이 상황에서 다시 조이스틱을 뒤로 당기면은 하강이 이루어집니다. 하하하. <laughs>